요즘 1,000원으로 살 수 있는 게 뭔가요? 삼각김밥, 컵라면? 아니요. 이제는 그것도 어렵습니다. 편의점에서 진라면, 컵은 1,000원에서 1,100원으로, 참치마요 삼각김밥도 1,100원이 됐습니다. 1,000원 한 장으로 살 수 있는 먹거리가 하나씩 사라지고 있습니다. 이 와중에 배달앱 포장 주문까지 수수료가 붙었습니다. 그동안 수수료 없던 포장 주문, 이젠 음식점이 수수료를 내야 하니 가격도 함께 오릅니다. 동대문에서 10년 넘게 장사한 사장님은 내가 더 받는 것도 아닌데 단골들이 비싸다고 말하니 마음이 아프다고 했습니다. 창업 3개월 된 샐러드 가게도 포장에 기대 걸었는데 이러다 망하겠다며 한숨을 쉬었죠. 대학생은 말합니다. 식비가 20%는 늘었어요. 배달은 비싸고 포장은 수수료 붙고 편의점에 가도 1,000원으론 살 게 없어요. 아이 둘을 키우는 부모는 말합니다. 이젠 편의점조차 무섭습니다. 퇴근 후 외식하려 해도 앱 가격을 보면 집밥으로 돌아서요. 전문가들은 이렇게 경고합니다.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월급은 그대로. 이젠 심리적 마지노선까지 무너졌다. 이건 단순한 물가 상승이 아닙니다. 우리의 일상이 무너지는 현장입니다.